와. 뭔가 맛이. 잘했다. 끝. 자, 가평 가 브로! 자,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 촬영 감독이자 댄서 강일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네, 저는 가평을 사랑하는 예술가 최현욱입니다.
와. 가평의 좋은 곳을 소개해 주실 건데 오늘 여긴 어딘가요?
아, 여기는 고성리 소재에 있는 노랑다리미술관입니다.
바로 한번 가볼까요? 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그러죠.
자, 가평 가 브로!
아,
네, 오늘 저희 브로가 찾은 곳은 손일광 선생님의 예술공간 가평군 청평면에 위치한 카페형 미술관 노랑다리입니다. 어, 네.
아, 예.
어, 어, 네, 안녕하세요.
노랑다리미술관 관장 손일광 되겠습니다.
<laughs> 아, 선생님이 너무 필요했습니다. 여기 작품 설명을 잠깐 잠깐 요 요 요 느낌 있다.
네.
뭔지 모르겠.
이거, 이거 뭐죠, 이거?
와.
네.
요거 어, 여자 화장실,
어.
아, 음.
여기는 남자 화장실인데,
네네.
네. 와.
아,
빛이 하늘에서 또 이렇게 아, 다 그에 맞는 작품들이 함께 있네요. 와, 와, 여기 와 정원이다.
어, 너무 예쁜데요?
어, 예.
음.
이건 빨간 입술 전시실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유니크하고 신선한 작품들이 많아서 모든 공간이 예술 그 잡채인 노랑다리 갤러리입니다. 정말 볼 게 많아요. 위층으로 올라가면 야외 전시 공간이 나오는데요. 아, 여기는 저희가 다 담지 못해서 너무 아쉬웠어요. 예, 직접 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모든 공간이 미로처럼 연결이 돼 있어요. 예, 작업실, 그림 전시실을 감상하실 수 있고요.
낭만의 흑자예요.
그리고 그림을 그려볼 수 있는 그림 체험 공간도 있어서 가족분들이 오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꼬마들 와가지고 열심히 그려가지고.
와.
와. 잡초는 꽃 핀다. 더 잘 크는 대로. 논에서 나면 잡초이다. 산에서 나면 들풀이다. 와닿네. 전 그런 말 좋아요.
자, 노,
노을이 지는 순간
오, 랑,
랑랑하게 다 같이
다, 니, 오.
이곳에 모이자.
상상하지 못한 공간에 숨어있는 예술 작품을 찾아내는 재미. 노랑다리 갤러리 가평 hot place로 추천합니다. 이상 가평 브라더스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